안녕하세요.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. 2023년 10월 25일 기준 르노코리아 QM6 2.0 가솔린 견적 안내드립니다. 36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61만 6천 원, 30% 선수금 기준 월 36만 3천 원, 30% 보증금 기준 월 56만 1천 원입니다. 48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55만 3천 원. 30% 선수금 기준 월 35만 7천원 30% 보증금 기준 월 49만 9천원입니다 60개월 진행 시 장기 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52만 2천원 30% 선수금 기준 월 35만 7천원 30% 보증금 기준 월 46만 4천원입니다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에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K6 장기렌트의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합니다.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.